하박국서 3장, 하박국서 3장 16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하박국서 3장 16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우리 세 절 말씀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 가운데 우리를 여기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은혜와 특권, 건강과 상황, 우리에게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배할 때에 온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하여 나 자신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두려움과 낙심과 절망과 염려와 근심을 어루만지시사 소망과 희망과 기쁨으로 하나님 변화시켜 주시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의 성전에서 예배가 드려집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 예배를 향한 사모함의 마음, 또한 온전히 이 주의 성소를 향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들이 회복되어져서 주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할 때에 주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나눕니다. 하나님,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 참으로 모든 것이 메말라버린 하나님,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메말라 버렸다 할지라도 나의 구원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겠다라는 고백이 하나님 우리의 평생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기 소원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박국 3장 16절에서 18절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보통의 선지자들은 고난 가운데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선포하고 또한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 요청하는 역할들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며칠 동안 살펴봤다시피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서를 통해서 하나님께 대하여 질문하고 하나님께 요청하는 역할들을 이례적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찌 악인들을 징계치 않으시고 그냥 두고 보시냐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여기서 말하고 있는 악인들은 율법과 정의를 저버린 유다 백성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왜 하나님 앞에서 유다를 변호하기는커녕 유다를 징계해달라고 요청한 것일까요? 그것은 하박국 선지자가 율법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무너져버린 유다를 하나님께서 징계하심으로 돌이키게 하시길 원하였기 때문입니다. 유다도 이미 멸망하여 버린 북이스라엘처럼 심판받아 멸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돌이키게 하기를 간절히 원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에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갈대아 사람 곧 바벨론을 일으켜서 유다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에 하박국 선지자는 깜짝 놀라고 또 놀랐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단지 하나님의 손으로 자녀된 유다를 징계하시고 돌이키게 하기를 원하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하여서 유다를 심판하신다고까지 말씀하시니 놀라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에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어찌 유다보다 더 악한 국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 잔악한 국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려 하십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는 도구가 될지라도 그들의 죄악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지고 그들 또한 심판을 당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하박국은 이 돌이킬 수 없는 유다에 대한 끔찍한 심판의 소식에 어떻게 반응할까요? 우리 말씀 3장 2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서 3장 2절 말씀입니다.
하박국서 3장 2절 말씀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은 이 주님에 대한 소식, 주님께서 말씀하신 돌이킬 수 없는 끔찍한 심판에 대한 이 소식을 듣고 나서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놀란 이후에 하박국이 보인 반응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유다의 회복을 요청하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유다의 심판 앞에서 하나님께서 공의로 유다를 심판하신다 할지라도 유다를 향한 사랑과 긍휼을 기억하사 정하신 때에 유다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며 유다의 대적들을 심판하여 주시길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입니다. 둘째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의 부흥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3장 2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박국 선지자가 바란 것은 비단 유다의 부흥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계획하신 일이 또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나라가 비록 자신이 사랑하는 유다 민족의 심판을 통해 성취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민족과 나의 나라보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부흥하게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곧 하나님의 마음으로 눈물을 머금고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박국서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제 이를 토대로 3장 16절에서 19절 말씀을 읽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3장 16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저희 16절 말씀, 3장 16절 말씀 먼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장 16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앞선 3장 2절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주께 대한 소식, 주께서 바벨론을 통하여서 유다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소식을 접하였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놀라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하박국이라고 유다의 심판으로부터 열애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심판이 그와 아무런 상관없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유다의 심판을 요청한 것이 유다의 심판과 자신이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자신도 유다에 속한 일부입니다. 유다의 심판은 곧 나의 심판이고 유다의 멸망은 곧 나의 멸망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 선 한 인간의 연약함에 귀를 기울여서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죽음과 멸망의 날을 기다리는 내 마음이 어찌나 두렵고 떨리는지 내 입술이 떨립니다. 내 온몸이 떨립니다. 내 창자와 내 온 내장들까지 떨립니다. 뼈가 썩는 것처럼 고통스럽습니다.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하고 있는 말은 무엇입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바벨론을 통하여 유다의 심판이 이루어질 때에 다가올 그 멸망과 심판에 대하여서 두렵고 떨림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박국 자신의 감정이기도 하고 그 멸망의 심판 앞에 선 유다의 백성들의 마음을 토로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는 지금 이토록 두렵고 떨리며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17절 말씀, 이 두렵고 떨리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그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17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아멘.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합니다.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습니다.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습니다. 밭에 먹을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양이 없습니다. 외양간에 소가 없습니다. 지금 하박국이 하고 있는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단지 먹을 게 없다라는 의미입니까? 단지 내가 가진 것이 적다라는 어떤 불평과 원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짓밟히고 빼앗겨버리고 메말라버리고 황폐해져 버린 유다의 상황을 묵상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처참하고 끔찍한 유다의 상황을 그려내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모두 끊겨지고 마치 하나님께 버림받은 듯 모든 것이 죽음과 같은 상황으로 치달아가고 있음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비록 그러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비록 나의 나라가 멸망하고 나의 세계가 종식되고 나의 삶과 생명마저 처참히 짓밟혀 죽임당하게 된다 할지라도 그렇게 두렵고 떨리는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는 지금 죽음에 대한 처절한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조차 내가 즐거워하며 기뻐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인간으로 하여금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고통조차 이겨내고 기뻐하도록 만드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그의 이 고백 속에 담겨 있습니다. 나의 구원의 여호와의 하나님으로 인함인 줄 믿습니다. 유다가 당장은 바벨론에 의하여서 멸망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끔찍한 과정들 속에서 비록 내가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과 나를 진토에서 다시금 일으키실 구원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에, 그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에 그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내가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나라의 멸망과 개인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나라와 나의 생명이 아니라 주의 나라를 위하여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도 그러하셨습니다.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고난과 죽음 앞에 서셨습니다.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고통과 두려움에 공감하셨습니다. 주님 또한 온몸이 떨리고 창자가 떨리는 고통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주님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계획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고난과 고통으로 가득 찬 우리네 인생 가운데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나라와 나의 꿈과 계획과 나의 생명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직 구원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나의 나라가 무너지고 나의 꿈과 계획이 실패하며 나의 생명을 빼앗겨 죽임을 당하게 된다 할지라도 나를 진토에서 다시금 일으키실 구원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고난과 고통의 자리에서 비록 두렵고 떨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구원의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내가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이것이 오늘 고난과 고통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또한 세상을 향하여 고백되어지고 선포되어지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찬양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지지 않고 여전히 고난과 고통들이 우리의 마음과 어깨를 짓누르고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에, 나를 진토에서 일으키실 그 구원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에 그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황폐하게 메말라 버렸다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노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오늘 고난과 고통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고난의 자리에서, 고통의 자리에서 구원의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